맞아 숲속 작은 집 창가에 소곤소곤 도란도란 들어보아요. 오늘은 무슨 이야길까? 쫑긋쫑긋 반짝반짝. 아이, 궁금해.
내려가세요. 겨울여행에 한 번쯤 가보고 싶은 곳으로 선택하는 곳, 강원도 인제 원대리 자작나무 숲 체험 출발입니다. 2월인데 눈이 남아있으려나? 그래도 강원도는 눈이 있을 거야. 출발 전 주고받은 말이지요.
송이 펴고 접목해서 소나무에다 키우는 송고버섯. 이거 잡수시면 10년 젊어지고 돈빼락이 넝쿨째 굴러 들어옵니다. 잡숴보시고 또 우리 인제사과로 입가심하시고 또 내려올 때는 이렇게 버섯 타당하시고.
안녕하세요. 일행중 한 분이 아시골 벌고 가시는 겁니다. 한 분이 대표로 하세요.
올 겨울에 눈이 오지 않아 눈 보기가 귀합니다. 2시간 달려와 보니 끝한 눈이 살짝 보입니다. 주차장에서 자작나무 숲길 가는 길은 두 갈래 갈림길로 아랫길은 통행금지 줄이 쳐 있습니다. 응달이라 눈이 있고 미끄러워 통제한다고 합니다. 일찍 도착한 일행은 우리 단체뿐이었습니다. 아랫길보다 높고 넓고 좋은 길이라 양지 쪽으로는 아이젠 장비 없어도 갈만합니다. 아, 괜찮아. 싸드락싸드락 조금 올라가니 눈으로 다져진 약간 미끄러운 길입니다. 상큼달큼한 공기를 마스크 쓰고 들숨날숨 하자니 오리나무와 참나무에 기생하는 겨우살이도 보였습니다. 그냥 지나치지 못하지요. 설명 잠깐 듣고 가요.
열매 속에 끈적끈적한 진을 가지고 있어서 씨가 새의 부리에 붙으면 잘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떼어내기 위해 나뭇가지에 부리를 비벼대고 나뭇가지에 붙은 씨가 발아하여 번식해요. 나무의 양분을 빼앗아감으로 나무에 해를 주지만 약용으로 쓰여요. 하얀 숲이가 신비스럽고 낭만적인 자작나무 숲이 길 아래로 나타납니다. 어떤 말을 해도 감탄이며 모두가 멋진 세상입니다. 겨울 자작나무 숲은 오래 기억할 장면으로 환상이다 라는 표현으로 대신합니다.
지금 마스크 안 빼는데? 자, 이제 마스크 쓰시고. 일로 오셔. 기가 막힌 데서 한 거 아니겠어요? 이 자작나무가 우리나라의
인제읍 원대리에는 자작나무 명품 숲이 있다. 원래는 소나무 숲이 있었는데 솔잎 흑파리로 인해 죽은 나무를 베어내고 1989년부터 1996년에 걸쳐 약 70만 그루의 자작나무를 심었다. 2008년부터 유아숲 체험원으로 운영하면서 널리 알려지기 시작했다. 2012년부터 숲속 교실, 생태연못, 인디언 집, 야외 무대, 가로숲길, 탐방로 등을 정비하여 개방하고 있다. 자작나무 명품 숲은 강원도 인제군 인제읍 원대리에 위치하며 산림청 인제국유림관리소가 관리하고 있다.
입구로부터 1시간 남짓 임도를 따라 거닐면 20년에서 30년 된 자작나무 41만 그루가 밀집해 있는 순백의 아름다운 숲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작나무 숲만이 간직한 생태적, 심미적, 교육적 가치 발굴을 통하여 국민 여러분께 힐링 공간을 제공하고자 마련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라의 그 저기 닥터 지바고에 나오는 라라라 여러분은 러시아의 설원에 와 계십니다. 이렇게 하면서 시작.
강원도 인제 신월리 달뜨는 마을 체험관입니다. 폐교를 이용해서 어떤 체험을 하는 게 좋을까 협의하고 궁리합니다.
네, 신나무로. 건너 거쳐가잖아. 네. 그 신나무에는 이거 지금 세 봉다리만 하면 되잖아요. 맞지.
인제 월항리 냇강마을 두레 농촌체험관입니다.
왔다 갈 수가 없으니까 저희는 이제 인제군에서는 1호로 체험마을 지정이 돼가지고 16년째 체험마을을 운영해 오고 있고요. 여기는 유치원 아이들 체험 공간이에요. 그래서 유치원 아이들도 매달 오는 유치원들이 있었어요. 코로나 전에는 5, 6 유치원들이 계속 왔었거든요. 1년 내내. 근데 재작년 코로나 때부터 지금 다 못 오고 있고, 작년에는 그래도 인제군 내린천 그 유치원이 15번 왔었어요. 그나마. 그리고 그 유치원이 올 때는 다른 유치원을 받지 말라고.
소양강 상류 냇강 체험은 물론 산촌 체험 프로그램은 뭐 있을까 답사합니다.